안녕. 나 참, 따라올 수 있겠어?
나이는 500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아직 일러. 시간은 많아.
왔어? 계속 널 기다리고 있었어. 도움이 필요할 땐 제일 먼저 나를 찾아줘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원숭이 양덩이는 빨개.
반가워. 앞으로 잘 부탁해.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네.
인과 연이 만났구나. <laughs> 이승에서의 삶도 꽤나 재미있군.
날 만날 땐 무릎을 꿇어라. 이건 명령이 아니라 충고다. 태어나서 이런 설렘은 처음 느껴보는군.
저기, 다들 안녕? <laughs> 미안하지만 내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<laughs> 웃음이 멈추질 않아! <laughs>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내 길을 받아라!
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다. 그래, 그거야. 안녕. 난 카이. 너와 난 격이 달라.
어?
힘 많이 들었습니다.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월급의 값어치는 하시는군요.